오늘 우리는 미국에서 온 수많은 영향력 있는 분들, 목사님들, 정치인들, 인플루언서들과 함께 그들의 이야기와 그들의 경험을 듣고 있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Um, in a time filled with misinformation, including how Korean news reports on the U.S. 네, 그래서 어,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바로 조금은 거짓된 정보들과 정보들로 넘쳐나는 시대들이죠. 특별히 한국에서 미국에 대한 뉴스를 어떻게 보도하는지 보면 알수 있습니다. I've spent three years on YouTube delivering American news, uh, gaining a clear understanding of the challenges. 제가 지난 3년 동안 유튜브에서 뉴스를 하면서 특별히 미국 뉴스를 나누면서 지금 우리가 맞이하는 도전에 대해서 굉장히 명확한 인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별히 미국에 대해서 알아, 잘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국은 자유의 등대라고도 불리기도 하죠. And its 그리고 미국의 기초는 하나님의 원리에 의해서 세워졌습니다. Which is reflected in the Declaration of Independence and the Constitution, making the U.S. the most powerful nation globally. 그래서 그 하나님의 원리가 바로 미국의 자유 선언문, 독립 선언문과 그리고 헌법에도 세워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지금 가장 막강한 나라로 되는 것입니다. And yet these core values are under attack.

Do you all know who our founding father is? 우리의 건국의 아버지를 알고 계십니까? Yeah. 누구죠? 예, yeah. yeah, 맞습니다. Our founding father, 우리의 건국의 아버지는, uh, who later became our first president, 우리의 초대 대통령이 되신 그분은, discovered God in prison, 그리고 그 감옥에서 하나님을 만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미국에 계실 때 자, 자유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 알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시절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꿈은 그 가치를 대한민국에 이식시키는 것이었습니다. And after much sacrifice we now live in, in the country called the Republic of Korea. 그리고 그런 희생의 희생의 대가를 치르고 난후 우리는 바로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So I'm almost done. A uh, build u p Korea aims to restore these values t h at bless both countries. 기도 코리아는 바로 그 핵심 가치들 두 나라를 축복받게 한 핵심 가치들을 회복시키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희망하는 바는 이것이 단순한 하루의 이벤트에 끝나지 않길 바랍니다 And I want you all to be, uh, the 그리고 여기 계신 한분한 한 분이 바로 이 새로운 차원의 대한민국의 건국 멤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Let's so let's take pride as citizens of the Republic of Korea. 그래서 대한민국의 시민으로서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And let's embrace the spirit, spiritual and national values defining our freedom. 그리고 우리의 자유를 정의내리는 바로 국가적이고 정신적이고 혹은 영적인 이 핵심 가치들을 우리가 꼭 붙들길 바랍니다. a m e 감사합니다. 제가 빌드업 커리어 하면 다시 한번 함성해 주시고 여러분 끝까지 스테이 하시고 어, 이벤트 시간도 있으니까 기다렸다 가시면 됩니다. 아셨죠? Yeah. 감사합니다. 빌드업 커리어!